4과 21번 파트부터 갑니다. 자, 소제목, 자, 형광펜 준비하시고, 소제목, 형광펜 다 치라. 자, enjoying observation and experiment. 관찰과 실험을 즐기는 것. 아빠가 강조하는 거 아까 뭐였어? 처음에는 본질을 이해하는 거라고 그랬어요. 사물 이름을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knowing something이 중요하다. 두 번째는 관찰과 실험을 강조하는 것 같아. 자, 천천히 갑니다. 이 이야기는 about 관한 겁니다. How 어떻게 페인만이 enjoy 즐겼는지. Enjoy는 뒤에 뭐 나온다? Enjoy ing 외우죠? Enjoy 동명사. Observing 관찰했던, 관찰하는 거를 즐겼다. 근데 how 어떻게 즐겼는지. Nature 자연이죠. In action 활동하고 있는 자연. 활동하고 있는, 움직이는, 실제 이렇게 주변에 있는 그런 자연을 관찰하는 걸 어떻게 즐겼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다음 이야기는 그다음에 how 그가 어떻게 solve the problem 문제를 해결했는지 through a simple experiment 단순한 실험을 통해서 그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간단하게 얘기하면 무슨 말이다? 앞으로 할 얘기가 밑에 이제 하는 얘기가 두 가지라는 얘기죠. 첫 번째 관찰에 대한 얘기를 하겠다. 두 번째 뭐에 대한 얘기를 한다? 그렇지, 실험이다 말이야. 실험. 실험으로 문제 해결했대잖아. 그러니까 실험에 대한 얘기를 아래쪽에서 할 거다. 자, when I was at Princeton. 아, 프린스턴 대학에 있을 때 내가 누구야? 페인만이죠? I had. 나는 가졌습니다. A little. 작은 hand microscope. 작은 손 현미경을 가지고 있었다. 이야기죠 또? 근데 어쨌다는 얘기인가요? 자, 나는 pull. 자, 빼냈다. 끌어당겼습니다. Magnification piece out of it. 그것으로부터 여기 it는 아까 현미경이 손 현미경. 거기에서 magnification piece라는 건 확대하는 부품. 그러니까 돋보기 같은 거지, 돋보기 같은 거. 이걸 빼냈어요. And 그리고는 would hold. 가지고 다녔습니다. In my pocket. 주머니에다가. 이거 습관이지, 과거 습관. 그거를 가지고 다니 뭘 가지고 다녔어요? 이거 이거. 자, 뭘 가지고 다녔다? 이거 magnification piece. 뭐죠? 확대 부품을. 왜 가지고 다니는 거야? Like magnifying glass야. 어, 그렇죠. 확대경처럼. Magnifying glass죠. Glass는 유리고요. Magnifying 확대시키는 glass지.
자, once 나는 예전에 took it out of my pocket. 한 번은 말이죠. 내 주머니에서 그것을 took, 꺼냈다는 거죠. 왜요? To look at some ant. 어떤 약간의 개미들을 보기 위해서. 뭘 꺼내? 여기 it가 뭐야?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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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가지고 다녔잖아, 지금. 근데 개미인데 어떤 개미냐면, 자, ant가 선행사죠. 그러니까 were crawling, 기어다니는 거죠. Around on some leaves. 어떤 나뭇잎 그 주변을 이렇게 기어다니는 개미를 본 적이 있다. 보기 위해서 꺼냈단 말이야. 근데 내가 본 것은 말이죠. 내가 본 것은 선행사 없네요. 자, 여기도 목적어도 없죠. 불완전해. 그럼 관계대명사. 근데 선행사도 없어요. 선행사 없어. 그럼 뭐 써야 돼? What. Was였다. 개미와 그 다음에 aphid. 진딧물이래요. 지금 내가 본 것은 그랬다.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게? 그 observation 하는 거죠. observation 설명하는 거야. 관찰에 대한 얘기를 쓰고 있는 겁니다. 확대경을 가지고 다니면서 내가 이제 관찰하는데 개미와 진딧물 이걸 봤나 봐요. In nature, 본질적으로 사실상 in fact랑 같은 겁니다. 여기서는 in fact, 사실 말이야. Ant는 개미들은 feed, 진딧물을 보호합니다. 뭐로부터요? From the ladybugs. Ladybugs는 무당벌레야. 이런 건 뭐 몰라도 되죠. 그냥 이런 것들은 그냥 ladybugs로 외워도 돼. Ladybugs로부터 진딧물을 보호했습니다. 여기 체크할 거는 protect from이야. protect from. 자, 푸푸푸. 자, 푸푸푸, 푸푸푸, kiss야. 그죠? 푸푸푸, kiss. Protect, prohibit, prevent, 그 다음에 keep, 그 다음에 stop. 자, 푸푸푸, kiss. 여기 목적어 뒤에 뭐 나온다? 여긴 다 from 나오는 것들이죠. Ing 또는 명사 이렇게 쓰는 거야. 푸푸푸, kiss. 그죠? 지우고 다시. 자, 그리고요. 그 개미들은 보호하고요. 무당벌레로부터. 그리고 carry 하는 거죠. 병렬구는 B, A는 protect. 그들을 보호합니다. 뭐로부터?
From plant to plant. 아, 보호하는 게 아니라 운반합니다. 식물에서 식물로 걔네들을 운반합니다. 뭐를 운반해? Aphid. 이거 진딧물이죠. Aphid. 진딧물을 운반해 줍니다. 뭐가? 개미가, 그러니까 개미가 aphid한테 뭔가 해주네요. 그죠? 그럼 뭐 받는 게 있어야지. 자, 개미는 in return, 보답으로, 대가로, 보답으로 get, 얻는다. 부분적으로 소화된, 소화된이니까 ed. Aphid juice, 요 진딧물 액을 얻어요. 이게 목적어네. The called, 불림, 뭐라고 불려요? The honeydew라고 불리는, honeydew라고 불리는 주스, 즙, 액을 얻어요. 자, 내용 정리해 볼게. 자, 개미가 있어요. 그 다음에 진딧물이 있는 거야. 진딧물이. 그러면 개미가 해주는 거는 뭐야? 이거 보호를 해주지. 그 다음에 또 뭐 해줘? 운반해줘요. 운반. 운반을 해줘. 그러면 개미는 뭘 얻는 거야? 이게 즙을 얻는데요. 이게 honeydew라는 거, honey. Honeydew라는 걸 얻어요. 여기 감로라고 그랬지? 감로. 달콤한 이슬이란 얘기지. 그죠? 이걸 얻는데요. 자, 이제 관찰의 내용이야, 이런 게. I already, 이런, 다시. 나는 이미 knew that. 아, 그것을 알고 있었다. But 그것이라는 건 난 지금 교수인가 봐. 그지? 프린스턴 대학에. 교수인지 학생인지는 모르지만 하여튼 일단 프린스턴 대학에 있을 때니까. I had never seen it. 그것을 본 적이 없어요. 자, 내가 알고 있던 건 뭐야? 그 개미들이 진딧물을 보호하고 대가로 감로를 얻는다는 요 사실을 알고 있었지. 근데 그거를 직접 본 적은 없어요. 본 적은 없어요. 계속 뭐야? 관찰 얘기를 하는 거지, 관찰. 그렇지. Observation. 개미는 말이죠. Pat the aphid. 자, 진딧물을 with, 자, 개미가 여기 단수니까 its로 해야죠. 개미는 발로 진딧물을 두들겼어요. Around the aphid. 전체 주변 여기저기. Pat, pat, pat. 계속 두드리는 거죠. 지금 뭐 하는 거야? 개미를 관찰했을 때 개미의 행동을 지금 묘사하고 있는 거야. 자, I couldn't believe my eye. 내 눈을 믿을 수가 없었다. 그때 이렇게 툭툭 건드리는 거야. 그랬더니 주스가 came, 나왔다. Out of a bag of aphid. 진딧물 뒤에서 즙이 나와, 액이 나와. 아까 이 액이 뭐라고? 자, 이 액이 그렇죠. Honeydew라고 그랬죠. Honeydew, honey, honeydew. 오케이.
자, as 그것이 자, 확대되었을 때, 확대되는 거니까 magnified was. 자, 그건 뭔데? 주스. 이걸 확대해 보니까 그거는 주스는 looked 보였습니다. Like a big beautiful ball처럼 크고 아름다운 공처럼 보였어요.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자 보자. 여기 진딧물 같은 게 있는데 개미가 이렇게 툭툭 치는 거야. 이렇게 툭툭 치니까 여기서 뭐가 이렇게 나와. 이렇게 툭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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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요런 게 나와. 이렇게 요런 게 나오는 거야. 그래서 근데 공처럼 보이는 거야. 왜? 아, 표면 장력, surface tension 때문에. 자, 명사밖에 없으니까 because of. 표면 장력 때문에 이 공처럼 보이는 거지. 뭐가? Honeydew가, 주스가. 개미는 말이야, 이 공을 in its two front feet. 그의 앞 두 발로 took 받는 거죠. Lift 그리고는 들어올려요. 자, 동사, 동사. And 병렬 구조지. 자, 여기 A, 여기 B, 그 다음에 C 이렇게 held 그것을 잡고 있는 거야. Off a pit. 자, 진딧물로부터 이거 off는 분리야, 분리. 자, 분리. 거기서 떼어내서 그걸 들어 올리는 거지. 자, 그림을 한번 그려볼까? 자, 이런 얘기야. 자, 여기 개미가 이런, 자, 개미가 있어, 개미가. 이렇게 개미가 이렇게 된 거지. 개미가 다리가 몇 개야? 어쨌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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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올린 거야, 이렇게. 오케이, 엄청 잘 그려요. 진딧물인가 봐요. 여기서 툭 쳐가지고 이렇게 들어 올렸어. 맞지? 그거야 지금. 자, 이리 가리키는 거 여기 뭘 들어 올린 거야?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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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이 볼이 뭔데? 주스지, 주스. 아까 했던 주스. 이게 honeyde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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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neydew. 감로라 그런 거. 독해에서는 연결성이 중요하지. 이걸 들어 올렸어. 그죠? 자, 개미는 아마도 had grease material on their leg. 그들의 발에, 여기서는 다리라고 그랬는데 발이랑 똑같은 거죠. Grease는 아주 끈적끈적한, 미끈한 material, 물질을 가지고 있을지도 모른다. 자, 이런 얘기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개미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됐잖아.
저기 딱 잡고 있잖아요, 이렇게. 근데 안 터졌잖아, 지금. That doesn't break the surface tension of juice. 그렇죠. 그 액의 표면 장력을 깨지 않는. 오케이. 자, on their leg 앞에 material. 요 that도 앞에 material. 이렇게 떨어져 있는 거 조심하라고 그랬지? 자, 여기 doesn't 안 쓰고 이걸 don't로 바꾸기 좋겠죠. X야. 왜냐면 선행사가 material이니까. 여기에 이게 이제 끈적끈적한 물질이 있나 봐. 그러니까 이걸 터트리지 않는 거야. Then 그리고 나서 ant는 broke 깨트립니다. 그 방울의 물방울이죠. 여기 drop이라는 게 뭐야? 어디 갔어? drop이라는 게 주스고요. drop이라는 게 위에서 얘기하는 ball이고요. 같은 말이야 다. 그리고 이게 honeydew잖아. Honeydew. 그렇죠. 자, 이걸 깨트리는 뭘로? Its mouth야. 입으로 깨트리네. And ate the honeydew. 그것을 먹는다. 먹었다. 이런 얘기야. 같은 거 알겠죠? Honeydew, ball. 그 다음에 drop. 이렇게 나온 거야. 계속 같은 말이야. 여기까지 쓰고 있는데 다시 정리해볼게. 자, 개미와 진딧물이 진딧물. 개미가 진딧물을 뭐 해준다고? 보호. 그리고 뭐 해준다고? 운반. 그러니까 진딧물한테는 뭘 얻는다고? 감로. Honeydew 이걸 얻는다. 계속 그 얘기죠. 자, 여기까지 일단 해놓고.